빠라바라바바바 빠라바라. <laughs> 헐, 겁나 많아. 빨리 봐야 될 것 같은데 진짜로? 나?
응.
나 이거 보여줄게. 근데 이게 메타나이트랑 이게 눈깔몬 웨이들디 커비 두 개 있고요.
응.
제일 원하는 거는 사실 메, 메타나이트 제가 갖고 싶어요. 오, 웨이들디다.
잔.
헐, 겁나 귀엽다.
왜 이러지? 헐. 하나 더 해볼까? 과연.
아, 눈깔몬.
아, <laughs> 눈 깔만.
자, 일단 이거 봐. 일단 내가 가장 뽑고 싶은 거는 이거.
오, 그거 귀엽다.
이게 제일 갖고 싶고, 근데 사실 실패가 없어.
응. 응.
다 귀여워. 일단 한다. 삼백 원.
응. 응.
삼백 원 아니야. 삼천 원이야.
오, 헐. 아, 일본어.
헐, 내가 딱 제일 원하던 거야.
일본 바로 캡슐에서 이거 딱 보니까 좋다.
이거 보여?
응.
일단, 일단, 일단 이제 기차 타러 가자. 아까 뽑은 거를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
응.
이건 이백, 이백 엔이었고, 마치 이백 원 같이 느껴지지만 이천 원이나 한답니다. 오, 헐, 이천 원의 퀄리티가 아니야. 어머.
오. 오, 괜찮은데?
대박이지?
응.
이천 원이 아니야.
응.
우리나라 사람 진짜 한 사천, 오천 원에 진짜 레알.
이거 메타나이트 뽑을 걸 그랬다.
그러니까. 그 다음으로 뽑은 커비를 봐볼게요.
응.
근데 얘는 눈깔몬인데 얘 이름 뭐, 얘 누군지 모르겠어.
얘 웨이들 두인가 그래.
웨이들 두?
어, 웨이들 뒤에 대장인가 그래가지고.
대장이라고 얘가?
어.
쪼그리기 아니야?
아니야. 근데 웨이들 뒤 대장이야. 그치?
안녕하세요, 저 웨이들 두예요. 근데 나는 오히려 희귀한 거 커비 안 나오고 얘네 다 좋다. 나는 나 커비만 많아가지고.
응. 근데 볼래. 얘도.
그래?
오. 눈깔몬.
아, 이거 내가 갖고 싶었던 거 딱 메론소다.
응.
헤헤.
응. 오.
헐, 잠깐 겁나 귀여운 것 같은데?
응.
오, 헐.
어, 귀엽다. 헐, 너 닮았어.
뭐야, 닮아. 어, 근데 겁나 맘에 들어.
응, 잘 뽑았다. 훨씬 나와. 우리 이거, 뚜시 이거 기억나?
어, 내가 갖고 싶었던 거. 어?
우리 이거 샀잖아.
어, 나 이거, 나 이거 있는 거잖아. 어, 이거 내가 갖고 싶었던 거다.
근데 이런 종, 이런 종류, 이런 종류 다 있어. 와, 이게 물, 이거 물 나온 건가?
어, 물 나와, 물 나와.
와.
아씨, 이거 봐. 이거 봐봐. 아, 너무 귀여워서 어떡하지? 어, 에피린도 있어.
더 줄 알았어.
어요.
어떡해.
어? 근데 하나 오천오백 원이면
아.
풀세트로 살만한데? 잠깐만, 너무 귀여운데 이거?
응.
오, 오리에 삼만 원? 삼만 원이라고? 비싼 거 같은데? 아, 시끄럽다. 커비 신발도 있어?
응.
여기 커비 돌돌이도 있어. <laughs> 커비 이거 보관함.
뭘 제일 뽑고 싶나요?
일단은 여기서 여기 이 바로 앞에 노란색 커비 어때?
응, 괜찮은 것 같아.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응. 아.
다시 한번 해볼까?
응. 내가 봤을 때 잡는 힘은 어느 정도 괜찮, 제법 괜찮은 것 같아.
마지막이다.
응.
안녕. 아, 주술회전 뽑기. 근데 얘네 셋 중에 무조건 나와야 되거든? 이게 제일 베스트고.
응. 응.
일단 해볼게.
<clears throat> 응.
네. 나
과연? 어.
초록색? 오, 이거다! 얘다, 얘다, 얘, 얘, 얘.
아, 걔야? 좋은 거야?
어, 응, 응, 응. 야, 한 번 더 해볼까?
한 번 더 해보고 싶어? 한 번 더 해보자.
어.
응. 제발 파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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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도 얘도 괜찮아.
그래?
아쉽긴 하다.
응.
어?
오! 헐! 헐!
어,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응.
세네마.
소스 하나 더 시켰어?
응.
응.
아, 진짜 겁나 맛있었어.
여기 지하철역 안에 그냥 약간 사람도 겁나 많고 회전율도 빨라가지고 어, 재, 재료도 신선하고 그런 것 같았어.
응, 맞아. 응, 겁나 맛있었어. 아, 겁나 맛있었어. 비둘기가 그냥 같이 있어. 비둘기가 계속 있어. 어?
아, 이거 그 의상도 이거 헐, 저 잘
이거 뭐지? 아, 이거 과자인가 봐.
과장인가.
과자 만 천 원. 틴 케이스도 있어.
이게 뭐지?
이거 뭐지? 아, 이거 틴 케이스네. 오.
젤리 들어있고 이게 케이스 들어있는 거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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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어?
뒤에 보면 놀라지 마.
뒤에?
응.
콩알이들.
응.
대박이야. 대박이야.
대박이야.
네.
응.
근데 얘는 안 봐서 모르고 사실 제일 원하는 거는 이렇게 내 어.
응. 오빠 걔도 몰라. 걔 새로 나온. 응. 이렇게 돼?
나? 나 이거.
응. 그래? 응.
이렇게 폴라로이드처럼 나와 있는 거야.
응.
이게 나올 수도 있고 저게 나올 수도 있고.
이건 뭐지?
아크릴 스탠드야. 이렇게 세워놓을 수 있는 거야.
아, 그게 텐데?
이건 약간 포스터 같은 거고.
응. 응. 진짜 화장품 같은 거 없어.
근데 왜 근데 파닥문이 없지? 다 나간 건가?
신기해.
틴케이스 샀는데 한번 열어볼게. 일단은 제일 갖고 싶은 거는 브이몬, 가트몬, 파당몬, 추추몬 제일 갖고 싶고,
가트몬이다. 가트몬이야.
다음 것도 열어볼게.
응. 하나는 성공했어.
어.
이제 중복 하고 모르는 만나면 돼.
중복도 사실 괜찮을 수도 있어.
응. 아, 그러긴 해 좀.
간다.
응. 아, 호크몬이야.
그래도 괜찮아.
어, 응, 안녕.
안녕.
<laughs>
예. 아. 간다.
응.
여기서 제일 갖고 싶은 거는 별등 커비. 가자! 파란색이야. 에피링이야.
알프링이야?
어, 한번 열어볼까?
어. 오.
오, 봐봐.
퀄리티 괜찮아.
정말 귀엽다니까?
응.
오. 절대 안 돼. 아, 전혀 안 돼.
아, 근데 힘.
At Minami Senji H twenty-one.
와, 대박이다.
응. 삼십만 원.
음, 맛있어?
생각보다 엄청 싱거워.
음. 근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응. 속 중간에 먹었던 그런 맛인데.
응.
헐, 이거 봐. 어, 호주사 거품은.
삼만 이천 원.
응.
오. 대박인데? 아.
오. 어, 저 해물도 있어.
에이, 겁나 커.
저기 안에 몬스터 나왔으면 좋겠다. 아, 저기 알아?
아니, 몰라. 다음 거, 얘는 이름이 뭔데?
얘네 디노발드야.
잘 몰라.
응. 그래도 유명하고 인기 많. 아, 이거 고기는 원래 잘라서 먹는 거 아닌데 이거.
<laughs> 뜯어 먹어야 되는데.
응, 이거 뜯어 먹어야 하는데. 아, 어쩔 수 없다.
헐, 있다. 소금 메론빵. 오, 아싸. 예.
궁금하다. 그지?
응.